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영원히 기억하고픈 순간이 있나요? 여기 많은 사람들에게 설렘과 행복으로 기억되는 섬이 있습니다. 잠시 팍팍한 현실을 뒤로하고 유쾌하며 낭만적인 추억들을 쌓아가는 섬.
서울 경기 지역에서는 놀러 올 수 있는 대중교통을 타고 올 수 있는 놀이기구 있거나 유원지로서는 여기가 제일 편히 올 수 있는 지역이어서 화려했죠.
꿈꿔왔던 상상과 판타지가 현실이 되어 펼쳐지는 곳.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고 사랑하는 섬 월미도입니다. 섬 둘레라고 해봐야 사 킬로미터 남짓. 번화한 거리 뒤편으로 오래되고 소담한 주택들이 어깨를 맞대고 들어선 동네가 있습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이 흐를 것 같은 한적한 주택가에 종종 낯선 사람들이 출몰합니다. 바로 이 모퉁이 작은 집으로 말이죠. 뭘 하는 곳일까요?
이 정도 넣는다면 얘가 이거
주방이 시끌시끌한 걸 보니 음식을 만들려나 본데요.
달콤 뭐 약간 짭짤한 게 여기 들어가 있는 괜찮고 블랙 올리브 있고, 이탈리아는 사십 도가 넘어가는 아주 무더위 속에서 사람들이 그냥 주방에서 불을 피고 하는 것보다 냉 파스타나 냉 샐러드를 먹는데,
그러고 보니 쿠킹 클래스 같기도 하네요. 현미를 삶아서 이탈리아식 냉샐러드를 만든다고 합니다. 화려한 레시피가 아닌 이탈리아 현지에 살며 이웃들에게 배운 이탈리아 가정식이랍니다.
토마토 넣고 요 넣고 그 다음에 올리브유 끝. 그 다음에 원하시는 분은 바질, 그때 바질 조금.
음.
물고기 잡는 그런 바다보다는 일단 이 사람들은 바다에서 즐기는 거.
이탈리아 음식은 조미를 거의 하지 않고 원재료의 풍미를 살려주는 게 특징이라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buono.
뭐 넣어? 모짜렐라.
손맛이 남다른가 봅니다.
맛있어?
Buono? Buono?
너무 너무 먹었을 때 맛도 맛이지만 되게 건강하게 느껴지고 이런 데서 확실하게 아, 이게 이탈리아 현지 음식이 있다면, 가정식이 있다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월미도 주택가에서 만난 이탈리아 가정식이라니 샐러드만큼이나 신선한 조합이네요.
저는 셰프라는 말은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저는 그냥 요리를 잘하는 사람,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 조리 잘하는 여자.
인천 토박이인 고영심 씨는 장학생으로 선발돼 이탈리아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신학을 공부했죠. 결혼하고 두 번째는 아이들과 로마로 갔습니다. 그렇게 이십여 년 이탈리아 음식엔 도가 텄죠.
이탈리아에서 라자냐를 잘하는 사람은 진짜 요리를 잘하는 거거든요. 닭 요리하고. 근데 어느 날 제가 닭 요리하고 라자냐 하니까 이탈리아 주민 그 이웃들이 너는 어떻게 이탈리아 사람 우리보다 너 더 맛있냐? 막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어, 굉장히 기분 좋았거든요.
귀국 후에도 가끔 지인들을 초대해 이탈리아 음식을 만들어주곤 했는데 그게 입소문이나 레스토랑을 열게 됐답니다. 그런데 왜 월미도였을까요? 어린 시절 여름이면 가족과 월미도를 찾았다는 고영심 씨. 해수욕을 즐겼던 그 여름 월미도는 가슴속 훈훈한 기억으로 남아있죠.
그 오래전에는 그 모든 그, 그 영종도나 용유도나 뭐 이렇게 갈 수 있는 그 교통편은 월미도의 선착산에서 배를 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그냥 완전 장사진을 이뤘죠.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배를 타고 이 섬으로 가야 되니까. 근데 그 배를 타고 제가 천천히 그 영종도로 가는 그 배 위에서 멀어지는 월미도를 봤을 때 마치 북유럽의 어느 항구 도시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를 닮은 월미도에 이탈리아 가정식 레스토랑을 연 것도 그리움과 향수 때문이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쓰던 가구며 식기류를 그대로 월미도로 옮겨왔습니다. 음식뿐 아니라 문화를 느끼길 바라면서요.
여기에 이탈리아에서 쓰던 많은 도구들. 저는 이거를 굉장히 사랑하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종류가 참 많죠. 와인 따는 거거든요. 이거 별건 아니지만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아이예요. 고장도 안 나요.
정갈한 식탁을 차리고 천천히 오순도순 음식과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을 꿈꿨습니다.
그 음식도 음식이지만 그 식탁에 준비된 그런 어떤 그, 그 문화, 꼭 무슨 이탈리아 문화 국한 아니더라도 제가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최대한 정중한 식탁을 만들고 싶은 거.
정성스레 다린 식탁보 위에 말끔하게 닦은 컵과 그릇을 준비합니다. 마치 이탈리아에서 절친한 이웃을 초대하듯이 말이죠. 식사는 예약제죠.
이야, 이거 봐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리, 유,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앉을래?
어, 제가 가르쳐 드릴까요?
네네.
여기 보통. 보통은 안쪽은 보호받아야 할 사람이니까 여성, 막내.
아,
그다음에
식탁 매너를 알려줍니다.
네, 형아니까
그다음에 네.
존중과 배려의 마음이 식탁에도 스며들기를 바라거든요.
아이고. <laughs> 제가 이태리에서 오래 살아가지고 이 음식은 이탈리아 음식이에요.
너무 이쁜데?
그래서 오늘 그냥 월미도 인천에서 먹는다 생각하지 말고 우리 친구들 로마에 왔다고 생각하자. 우리 이탈리아 왔어.
해외여행 왔다.
어?
어, 바깥에서부터 알죠.
아이들이 신이 났네요. 음식은 손님이 앉는 순간 조리에 들어갑니다.
오케이, 제 샐러드 요게 디모니카 시그니처 샐러드예요. 이거 잘 먹는 사람 진짜 로마 가야 돼. 보자, 유리 잘 먹나.
쌈.
예, 같이. 오, 잘하는데 가지 잘라서.
아빠도 신기해서 신이 나는 식탁이지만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건 음식의 맛.
진짜 잘 먹네. 율, 로마 가.
음.
응? <laughs>
미식가요, 미식가.
만드는 과정이 아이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모두 직접 만든 음식들.
아빠.
앉아서 지루하게 순서만을 기다리는 코스 요리가 아닙니다.
어, 그릇 되게 예쁘다. 그쵸? 제가 아끼는 거예요.
음식도 아는 만큼 맛있어지죠.
맛있어요.
요리사가 온기 가득한 음식을 조리하는 동안 식탁은 가족의 이야기로 채워집니다.
이렇게 너무 어려워 친구랑 바꿔가지고
날씨 되게 좋다.
두세 시간의 코스 요리였지만 그 따스했던 여운과 기억은 어쩌면 평생을 가겠죠.
적어도 내 몸 안에 한 번쯤은 그래도 정중하게 이렇게 그 좀 음식을 먹으면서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들은 오세요.
평화롭게 흐르는 월미도 앞바다 위로 요즘은 주말과 공휴일 하루 서너 차례 관광 유람선이 오갑니다. 영종대교가 놓이기 전엔 배들이 섬과 섬으로 주민들을 실어 날랐죠. 문용산 선장이 월미도 앞바다에서 키를 잡은 세월만 어느덧 사십 년. 청춘을 월미도 앞바다 위에서 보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우연찮게 그 배를 타고 수학여행을 갔다 온 적이 있었어요.
네.
그때 그 추억이 남아서 어떻게 보면 그때부터 이 바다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여지까지 이 바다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월미도 유람선은 월미도를 출항해 영종도를 지나 영종대교를 돌아오는 한 시간 이십 분 코스. 이십여 년 전 영종대교가 들어선 후 해안선의 풍경도 놀랄 만큼 변했습니다. 영종대교를 보려고 전국 각지에서 모인 사람들이 배를 타려고 줄을 서던 호시절도 있었죠.
아, 그때는 저희 배가 항시 정원 때문에 한 항차의 그 인원을 다 수송 못하고 도로 그냥 돌아가시는 분들, 예, 승선을 못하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새우깡 맛에 춤을 추는 갈매기를 구경하러 오는 이도 적지 않습니다. 물론 사람들을 불러 모았던 절경 역시 여전히 존재하죠.
영종대교 교각을 통과할 때, 영종대교 교각을 이 유람선이 통과를 하면은 어느 시인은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유람선이 가는 게 아니라 교각이 간다고, 다리가 간다고.
아, 다리가 온다.
아, 다리가 온다.
<laughs> 어, 네.
예.
오, 정말 다리가 오네요. 가족 나들이 나오셨나 보네요.
그냥 오랜만에 친척들이 인천에 놀러 와서 여기 간만에 여기 동생들 구경도 시켜줄 겸 왔고요. 그래서 너무 좋네요. <laughs> 오랜만에 와서.
분위기 좋아요. <laughs> 아, 뭐라고요?
여긴 엇비슷한 연배신 걸 보니 동창회 모임이신가요?
내가 인천에서. 아, 인천. 그러셨어요? 송림동에 살아.
다 이쪽 서울 근교에서 사.
아, 인천에 사는 중학교 동창이시군요.
중학교 때 짝사랑하는 사람.
<laughs> 상남자네요.
이게 이게 자작동가 저게. 여기서 그 전에 망둥이 낚시 많이 했다. 망 망둥이 낚시.
지나간 기억들을 끄집어 꿰어 맞추는 재미도 추억으로 쌓여갑니다. 넉넉한 마음에 텃밭 하나 일구고 가면 그게 또 추억여행의 소확행이겠죠? 월미도에 가면 누구나 가장 찬란하게 빛났던 그 시절을 추억하게 됩니다.